안녕하세요 여러분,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특별한 공지를 알려드릴게요. 바로 여러분들과 실제로 함께 할 수 있는 오프라인 강의를 드디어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그 첫 번째 장소로 서울에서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이름하여 우디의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베이직 클래스입니다. 포토샵 클래스와 일러스트레이터 클래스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. 두 강의 모두 다 베이직 클래스로서 회차당 세 시간씩 총 사 회차를 함께하면서 이제 대학생활, 회사생활은 물론 일상에서까지 기본이 되어버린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를 다루는 기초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. 그래픽 디자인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전혀 감이 안 오시는 분, 대학, 회사생활 등 실무 능력을 키우고 싶으신 분, 내 스스로 디자인물을 만들고 싶으신 분, 빠른 시일 내에 툴을 배워야 하는 분, 마지막으로 그냥 우디가 보고 싶으신 분, 이건 아마 없겠죠. 우디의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베이직 클래스는요, 회차당 세 시간씩 총 사 회차를 토요일, 일요일, 주말반으로 진행되고요. 첫 수업은 설날이 지난 주말인 이월 구일 토요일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주 이월 십칠일 일요일까지, 그러니까 토, 일, 토, 일 이렇게 이 주 안에 사 회차를 진행하게 됩니다. 포토샵 클래스의 수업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세 시간이 계획되어 있고요. 일러스트레이터 클래스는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모두 다 서울 강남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학원이나 책에서는 배울 수 없는 우디만의 강의 노하우로 많은 걸 알려드릴 테니까 정말 디자인이 뭔지 일도 모르는 초보자라도 여러분들의 열정과 더불어 꼭 프로그램이 설치된 노트북만 있다면 단 사 회차 만에 여러분들을 디자인 능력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강의의 커리큘럼과 비용 안내사항 등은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 글을 펼쳐보시면 각 클래스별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를 통하여 자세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. 이제 기본 중에 기본이 되어버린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를 나도 잘 다루고 싶다면 우디가 다년간 쌓은 강의 실무 경력을 바탕으로 확실하게 이끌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그럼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